성탄아, 와이프도 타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성탄 아빠입니다. 오늘은 성탄이 데리고 스타필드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아파트가 전체적으로 단수된 날이라서 집에 있기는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성탄이 구경도 시켜줄 겸 가족 나들이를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도 엄청 좋고요. 약간 춥긴 한데 그래도 실내 구경이니까 부담 없이 한번 놀아보려고 합니다. 운전 조심히 해서 스타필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필드 도착. 성탄아, 스타필드 도착했어요. 노성탄, 주먹고기 맛있어요? 저도 스타필드를 온 김에 제 옷도 좀 보고 성탄이 키즈 옷도 조금 보려고 합니다. 와이프랑 출산하고 밖에 나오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렇게 나온 김에 바람도 조금 쐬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놓을 거야, 여기.
스타일링도 잘해두셨네.
어.
너무 귀엽다.
애기 백 일 때 나갈 때 요런 거 입히고 나갈까?
백 일 때 괜찮지?
어.
성탄이 외출만 하면 이렇게 기절을 해버리네. 성탄아, 스타필드 구경 좀 하자. 노성탄, 잠이 그렇게 맛있어요? 진짜 갖고 싶은데. 와, 애기 있으면 이거 바로 사겠다. 셀로나는 왜 이런 거 안 파냐? 아쉽다. 성탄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우리 딸 배고팠어요. 기저귀 갈아줄게요. 기저귀 갈아줄게요. <laughs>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얼른 집에 가자.
단다라단다라단다라단 딴다라단다라단다라단. 아빠는 졸린데 놀까 우리? 자지 말고?
왜냐면 성탄이는 올 때 계속 잤거든요.
너는 세 시간 잤고 나는 자는 너를 세 시간 들고 다녔고, 그럼 체력이 다를 텐데. 그래도 너를 따라가야 되는 거야?
난 그런 거 몰라요.
응? 응? 우리 성탄이 두 시간 반 정도 자고 일어나서 밥만 먹고 나왔습니다. 엄마 아빠 밥 먹을 동안 바운스에서 조금만 놀 수 있겠어? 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그냥 먹고 올게. 너구리, 오리고기, 장모님 해주신 김치.
그거지, 라면이. 군, 분량.
자기 예민할 때 좀만 건들면 바로 온다.
맞아. 아, 귀여워.
스트레칭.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 빰바라바 빠라바라바 빠. 저는 성탄이랑 수영을 같이 하려고 하는데요. 이 수영장을 처음 구입했을 때 성탄이 혼자 수영을 시키니까 애기가 거부감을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빠랑 같이 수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자. 아빠랑 성탄아 떴더지? 아, 이거 무슨 표정이야? 성탄아. 아빠가 꽉 잡아줄게요. <laughs> 아빠 있을 때는 걱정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오, 오, 오. 아기 맹수 성탄이 목욕 끝내고 엄마 맘마도 다 먹었습니다. 이제 한 시간 정도 놀아주면 잠 올 것 같은데 지금 이 시간에 잠들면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잠들더라고요. 얼른 재밌게 놀아주고 성탄이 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이 오늘 고생했어요.
네.
성탄이 오후 열 시에 드디어 잠들었고요. 저랑 와이프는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집안 정리 좀 하고 빨래 좀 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성탄이 재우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성탄이가 잠이 잘 안 들면 굉장히 많이 울거든요. 그래서 저도 차분해져야 되는 밤 시간대에 시끄러우면 저도 모르게 조금씩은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하루 스타필드 갔다가 아기 수영장에서 노는 모습까지 보여드렸는데요. 행복한 가정의 모습, 귀여운 성탄이의 모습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행복한 밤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